그 예방주사 차원에서 힌남노 오기 전에 원전은 괜찮을까 걱정했거든요. 큰 사고는 안 났는데 사고가 날 뻔했어요. 이게 엄청 위험한 거죠, 사실.
그러니까 저 힌남노가 드러낸 한국 원전 허점이라는 저 기사가 굉장히 깁니다.
<clears throat>
길고 이제 내용이 복잡해가지고 딱 짧게 요약해드리면 지금 우리나라 원전은 그러니까 태풍이 왔을 때 이제 파도 높이가 최대 19m까지 그 파도로 설계돼 있는데 이번 힌남노가 왔을 때 파도가 21m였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어떤 원전은 뭐 17m에 대응할 수 있고 어떤 원전은 15m에 대응하고 이렇게 다 다르지만 최대 19m로 설계가 되어 있는 곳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힌남노는 21m였다.
음.
그러면 그걸 어떻게 대응할 거냐.
음.
그러니까 이번에 힌남노가 이제 부산에 상륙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세력이 약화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부산에 상륙을 했기 때문에 처음 예상했던 것보다 세력이 약해졌음에도 불구하고 파도가 21m짜리가 왔었는데 그게 실제로 만약에 덮쳤다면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느냐.
예.
좀 위험하다 이런 이야기죠.
근데 문제는 이게 다른 사람이 아니고 윤석열이기 때문에 위험한 거예요. 안전을 중시하는 사고는 버려라. 이 말은 사실 나중에 헌법재판소 주문에 나올 이야기예요. 원전 산업을 위해서 원전에 대한 안전을 중시하는 사고를 벌여라. 그래서 노후 원전도 재가동하고 사고가 나도 작은 사고밖에 안 나니까 원전을 발전시켜라 이런 이야기거든요.
예.
이건 진짜 큰일 날 소리잖아.
특히나 일본에 그 대비를 해봐도 정말 개념이 없는 소리인 게 일본의 원전이 50개가 넘습니다. 근데 그 중에 지금 다 5개, 6개 정도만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나머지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수십조 원을 때려 박았는데도 불구하고 안전 기준을 넘지 못해가지고 가동을 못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왜 그러니까 안전 기준도 굉장히 낮춰놓고 안전에 재투자한다고 5천억 예산을 마련하면 5천억 중에 3천억은 지역 주민들 보상금이고 2천억 가지고 정비하면서 그 안전하다고 이야기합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이 저런 이야기를 하면 한수원이 예산 짤 때 기본적으로 그 주민들을 설득할 수 있는 돈을 더 마련하려고 애쓰지 기술 투자를 하겠습니까? 대통령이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안전 중시하는 사고를 버리라고.
예. 근데 이번에 힌남노가 지나가는 길 부산하고 경주가 있었거든요. 부산에는 고리원전, 신고리원전 6개가 있고요. 신고리 1호기는 지금 정지가 돼 있죠. 경주에는 월성원전, 신월성원전 6개가 있죠. 굉장히 위험한, 우리나라 한반도에 부는 태풍의 주요 루트 중에 하나예요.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태풍하고 원전하고 뭔 상관이 있다고?
후쿠시마가 지진으로 인한 쓰나미 해일이 일어나가지고 물로 덮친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원자로 냉각수가 공급이 안 되면서 터져버린 거야.
네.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근데 지금 윤석열은 안전중시 사고를 벌여라 했는데 아까 말씀하신 방벽 이야기 좀 더 해볼게요. 그 방벽이 이렇게 이제 파도가 치면서 이쪽으로 물이 넘어오지 말라. 지금 포철도 사실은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망해버린 거죠.
예, 그렇죠.
이런 상황들을 만들어 놓고 있는데 감사원이 이게 10m짜리인데 17m 정도는 만들어야 된다.
음.
몇 년 전에 문재인 정부 때 이거를 했는데 하나도 안 바꾸고 있는 상태예요. 이번에 보니까 그 힌남노가 만약에 세력이 훨씬 더 강했다면 큰 사고 날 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방벽이 10m라는 건 이번 힌남노에서 충분히 이제 그 수해 사고가 있을 가능성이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파고 높이가 21m였다는 건, 그러니까 물의 가장 높은 위치와 가장 낮은 자리가 21m 차이가 났기 때문에 해수면 기준으로 보면은 높이가 11m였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방벽이 해수면으로부터 10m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1m가 더 높은 파도가 실제로 이번에 힌남노 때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스로 지금 사고를 피해갔다는 거죠.
이번에 신고리 1호기가 멈췄어요. 터빈 발전기가 멈추고 원자로 출력이 급감해가지고 수동으로 정지시켰다고. 만약에 후쿠시마처럼 냉각수 공급이 안 돼.
아.
이것도 전기로 다 하는 걸 거 아니야.
예.
냉각수 공급이 안 되면 그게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발전소를 보면서 착각하는 게 발전소가 전기를 막 생산해내는 곳이니까 전기가 풍부하게 자유롭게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발전소에서도 발전기를 돌리기 위한 전기는 다른 발전소에서 가져와야 됩니다.
음.
자기 전기를 쓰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도 그 냉각수를 돌리기 위한 그 모든 그 전력 설비들은 외부에서 그 끌어오는 전기를 가지고 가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원자로에서 만들어지는 전력 100%는 그냥 외부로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뭐 그 지진이나 뭐 그 해일 때문에 사고가 나가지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력선이 차단이 돼. 나오면 그때 디젤 발전기를 돌려서 냉각수를 돌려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후쿠시마는 그 냉각수를 돌리는 디젤 발전기가 고장 나가지고 이제 진짜 진짜 사고로 가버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원전에서도 이번에 그런 케이스가 생겼다는 거죠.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력 장치가 차단이 돼가지고 디젤 발전기를 돌렸는데 디젤 발전기가 자꾸 이제 문제가 생겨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떤 미친놈 하나가 신재생 에너지는 줄이고 그 원전을 늘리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탄핵감이라니까요. 세상에 그런 나라가 어디 있어. 원전은 잠깐 더 쓸 수는 있겠지만 미래에 이런 위험한 전기는 없애면서 신재생 에너지로 가야지 탄소 배출도 줄이는 이 과정으로 가야 되는데 안전 중시하는 사고를 벌이라고 해놓고 태풍이 만약에 정말 세게 와가지고요.
네.
파도가 엄청나게 쳤다면 큰일 날 뻔한 사건이고요. 이게 이제 송전, 수전 체계가 마비되면요. 대규모 참사가 나는 거예요. 심지어 부울경에 사람들이 밀집해 있는 그 지역에서.
예.
이건 미친 짓이거든요. 그러면 이걸 더 각별히 돌봐야 되는데 윤석열 뭐 압니까? 원전 안전한 전기라고 말하는 자인데 이런 자가 이번에 이참에 예를 들면 윤석열 지지율이 한 1% 올랐어요. 1%. 오른 이유가 태풍 대비 잘했다고.
1% 고생했다.
<laughs>
아유, 바지 바꿔 입느라고 고생했죠.
진짜 이거는 언론의 책임도 큽니다. 이 정도의 일이 터졌으면은 지금 내려가서 상주하면서 사진 찍고 지금 대비 방송 해야 되는 지금 무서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송전 수전 체계 마비라는 게 말이 어렵잖아요. 쉽게 이야기하면은 광역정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넓은 지역에 동시에 정전이 생겼을 때 대규모 참사, 그러니까 광역정전이 일어나면 24시간 내에 사망하는 사람이 수천 명, 수만 명이 생깁니다. 병원만 생각해봐요. 병원에서 돌릴 수 있는 디젤 발전기라는 게 짧으면 12시간, 길면 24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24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병원에 이렇게 필수적인 전력 있잖아요. 중환자실이나 이런 전력에 대해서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사망자가 엄청나게 동시다발적으로 생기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24시간에서 48시간이 더 지나가잖아요. 그러면은 복구 가능성이 계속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그 전체적인 전력망이라는 게 원전처럼 너무 과도한 엄청나게 많은 전력량이 한꺼번에 생산되는 게 많아지면 광역전전 가능성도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리드라는 개념 자체가 그러니까 작은 전기를 여러 군데 많이 만들어놔야지 전체적으로 안전해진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윤석열이라고 하는 대통령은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사회의 재앙입니다. 진짜로 원전을 본인이 그렇게 강조하고 싶으면 대통령 관저를 원전 앞으로 옮기는 정도의 용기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 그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국가라고 하는 게 뭐예요? 위험한 전기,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한 전기는 없잖아. 솔직히 말해 원전을 안전하다고 말하는 사람 자체가 사기꾼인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대로 두면 노후되기 시작해서 결국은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안전하다는 그런 방식으로 이번에 그러니까 그 변압 설비에 염분이 막 붙어가지고 섬락이라고 하는 현상이 있어요.
예.
막 불꽃이 팍팍 튀는 거. 그런 사고가 계속 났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걸 어떤 그 시작으로 해가지고 원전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원전 비중을 늘리겠다고 하는 그 윤석열 멘탈이 지금 그나마 힌남노가 약해서 다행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쨌건 예상대로 왔다면 대형 사고가 났을 뻔했다. 아우 소름 끼쳐. 근데 경주로 한번 가볼게요. 아까 말한 부산에 고리, 신고리가 있듯이 이제 경주에 가면은 이제 원전들이 있고 방폐장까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포항만 수해를, 태풍 피해를 당한 것처럼 거짓말 선동을 했는데 진짜 피해 많이 입은 곳이 포항하고 경주더라고, 경주.
예.
근데 그 경주는 지금 아예 복구가 안 되고 있는 분위기인가 봐요. 거기도 원전이 있다고요. 방폐장이 있고.
그러니까 방폐장, 그러니까 원전 폐기물 이렇게 다 땅 밑에다가 이렇게 다 심어놓은, 묻어놓은 그 방폐장에 지금 제대로 관리가 됐는지 이번 수해 때 피해가 없었는지 지금 확인을 안 해주니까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경주 분위기를 보면 어디든 피해 없는 곳이 거의 없거든요. 거기다가 SNS에는 그 뭐 트위터나 이게 그 인스타그램 같은 데 보면은 지역 주민들이 계속 사진을 올립니다. 근데 언론에는 분명히 이 뭐 복구율이 90%다.
기사화가 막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만 나오는데 실제 현장 분위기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아직까지 지하 주차장에 물을 못 빼가지고 그대로 지금 포기하고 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포항하고 경주를 이딴 식으로 만들어 놓고 우리나라 최대 기간산업 중에 하나인 포항제철이 지금 가동을 못한 지경이 일어났는데 태풍 대비를 잘했어? 그래서 지지율이 1% 올라? 정말 염병들 한다 정말.
근데 이것도 아까 원전이랑 마찬가지로 지금 뭐 지하 주차장만 물에 잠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거기가 물이 차버리니까 이 전기가 전체적으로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근데 차를 못 쓰는 상황이잖아요. 차가 다 잠겼으니까. 근데 식수라던가 이 단수되어 가지고 씻을 수 있는 물도 18층에 사는 사람이 1층에 내려와서 씻을 물까지 들고 18층까지 올라가야 되는 상황.
Oh my god.
예.
그 주민의 인터뷰를 들었는데 이건 진짜 심각한
이제
예.
상황인데 정부는 뭐 하고 있습니까?
거기다가 지금 포항시 같은 경우는 침수 피해가 심각해가지고, 그러니까는 대부분의 차량들이 침수 차량으로 돼가지고 지금 운행을 못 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출근을 하겠습니까?
그런.
특히나 포항 같은 도시는 그러니까 집하고 그 근무지하고 먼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차가 없이는 이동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면은 대중교통은 제대로 지금 작동하고 있느냐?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차를 뭐 빌려서 가네, 뭐 렌트를 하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빌릴 차들은 침수 피해 안 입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길도 지금 제대로 복구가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다 괜찮다 괜찮다 이야기만 언론에 나오니까 국민들이 다 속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가서 보리밥이나 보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 보리밥.
<laughs> 그 보리밥 포항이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윤석열이 거기 갔다 온 뒤로 그런 메시지가 아예 안 나왔죠.
네.
뭐 눈물을 글썽였다 같은 개소리 하시고. 훌륭하신 분이세요 진짜.
근데 이제 아까 그 잠깐 보도가 나왔었는데 한국원자력환경공단이라고 있어요. 이게 원전과 관련이 있어.
방폐장 운영하는 곳입니다. 예.
여기 사람들이 경주 시내에 계속 태풍 피해 복구를 지원해요. 경주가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부산, 고리, 신고리, 그리고 경주의 월성, 신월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것들이 지금 태풍 상황이었는데 또 태풍 또 올라온다 그러죠.
네.
문 대통령이 한 말 있어요. 안전은 지나치게 강조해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기상청이 태풍을 좀 엄살을 떨었다라고 하는 거에 비난하는 사람 없잖아. 대비를 했으니까. 근데 포항하고 경주는 피해가 어마어마한데도 불구하고 그걸로 끝이야. 아무것도 안 해.
그러니까 지금 그 원자력 환경공단이라는 곳에서 뭐 엄청나게 안 해도 되는데 뭐 착한 뭐 윤석열 정부의 착한 공기업이 나서서 경주 시민들을 돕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분위기를 풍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경주 그러니까 그 저기 원자력 환경공단이라는 곳은 경주 방사성 폐기물 그걸 이제 건설하고 운영하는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체 예산 중에 그 경주 시민을 위한 지원 예산이 굉장히 큽니다.
예.
어떻게든 돈을 써야 되는 돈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되면 당연히 그 어떤 지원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우리가 이 힌남노가 지나가기 전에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원전은 안전할까? 근데 큰 사고가 나진 않았지만 또 가동이 중단되는 사태가 벌어진 거잖아요. 문제가 생긴 거니까. 이거 대비 안 하는 상태에서 대통령이란 자, 안전을 중시하는 사고를 벌여라. 공부 좀 하십시오, 윤석열 씨. 사람이 죽어가고 이 문제인데 한번 이건 터지면 어마어마한 재앙에 가까운 거예요.
복구가 안 되는 거죠.
대통령 입에서 나오면 안 되는 말이에요. 공업용 미싱으로 그냥 입을 확 꼬매버리고 싶은 느낌.
아, 사고 나면 대한민국 버려야 됩니다.
네.
우리는 조그만 나라에서 어떻게 합니까?
일본이 망하기 시작한 게 어딘데? 후쿠시마 때문에 망하기 시작한 거예요. 점점 내리막길 걷잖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부 마치겠습니다.